슬픈 표정. 응, 돼지야. 치즈 받았을 때. 캬. 이거 아마 치즈가 나밖에 없을걸? 냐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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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미. 같은 에? 이걸 뭐라 해야 되지? 아무튼 그런 표정 있잖아요. 당황하는 표정? 감기는 아니고 당황하는 표정이 있고, 그리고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표정이 이제 슬슬 나오는데, 짠! 아, 눈이 별로로 바뀌어요. 근데 이 하나 남은 거는 공개하기 <laughs> 아니 공개하기가 약간, 두 개 남았거든요. 두 개는 약간 필살기로 냅두겠습니다. 좀 바로 보여주기에는 표정이 좀 여러분들한테 절대 안 까먹을 것 같아가지고. 이 박수. 어때? 다시 예뻐졌어? 어때 얘들아? 갑자기 진짜 겁나 예뻐 보이지 않아? 어때? 갑자기 진짜 겁나